안녕하세요. 어미담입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셨어요? 제가 명절 연휴 끝나고 나서 너무 간만에 인사드리죠. 오늘은 저희 달라진 사시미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어제 비가 많이 내리고 난 다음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늘은 전어를 조금 준비했어요. 전어는 가을에 꼭 드시는 생선이고 굉장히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 있고 구이로도 많이 드시죠. 오늘은 전어를 이렇게 보이시나요? 세꼬시 형태로 해서 전어는 이렇게 세꼬시 형태로 드시는 게 맛있어요. 근데 오늘 고객님께서 세꼬시보다는 그냥 사시미처럼 썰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시미처럼 썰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새 가을 찬바람이 불면 아마에비 새우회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탱글탱글하죠? 이렇게 해서 아마에비 준비해 드렸고, 그리고 고등어가 조금 더 찬바람이 부니까 되게 두툼해졌어요. 저희 집에 고등어에 되게 잘한다고 제가 자랑 많이 했죠? 이렇게 보시면 고등어가 살이 통통 올라서 조금 더 두껍고 식감도 되게 좋고요. 나머지 사시미는 별다른 변화는 없지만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뀌는 사시미 내드리고 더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고객님들 찾아뵙겠습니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